여기 이렇게 조리퐁이 하나가 떨어져 있는데 도대체 이 조리퐁은 어디서 굴러 들어온 거지?
두둥.
무서워. 무서워!
내 몸이 안 좋으니까.
엄마 몸 안 좋아. 엄마 쉬어야 돼 오늘.
아우,
엄마 잡채 이런 거 하지 말고 쉬어.
그래도 저
여기. 그래, 그래. 안 뚫려. 안 뚫려. 안 돼. 뭐야? 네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가 지금 설 명절에 4일 동안 쿠팡 일용직 다 탈락했는데 쿠팡이 저를 버렸으니 제가 쿠팡을 버려야 할까요? 짜증나! 나 왜 안 뽑아지냐고.
너 일 못한다고 소문난 거 아니야?
아, 여러분 제 소문 들어보셨나요 혹시?
그렇지 않고서야.
혹시 제 소문 들어보셨나요? 아, 진짜. 쿠팡 누구야? 누가 많이 갔어? 누가 많이 갔어? 내 자리 뺏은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솔직히 우리 사이좋게 가야죠, 여러분. 사이좋게 갑시다. 저 이번 주 신청할게요. 저번 주 많이 가신 분들 이번 주 신청하지 마세요. <laughs> 둘 다 내려가. 둘 다 내려가세요. 그러면 둘이 자리 싸움 할 거면 둘 다 내려가세요. 또 같이 가요. <laughs> 구경 왔어? 어우, 어우, 다 깨질 뻔했네. 깨질 뻔했어.
It's my fault. It's my fault. 다 포기하지 마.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쿠팡 탈락했으니까. 오오오.